리스펙트 키오시입니다. 오늘은 바디훅 콤보 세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원투 훅을 주시고 레프트 body를 주실 거예요. 이때 left body 주고 뒤로 하나 빠져서 원투까지. 네, 요게 일 번입니다. 그래서 가까이 이 밑에를 잡으시는 분이 생각보다 좀 가까이 잡으셔야 돼요. 원투 훅에 바로 뒤로 뺐다 left body, 뒤로 빠졌을 때 원투. 훅에 left body 주고 뒤로 빠지면 원투. 자, 두 번째 것도 똑같이 원투 훅을 가실 거예요. 원투 가고 앞발 짚으면서 right body, 이거 뒤로 빠지면서 원투가 이 번입니다. 한 번만 더 하면 원투 훅에 right body 주고 나갔을 때 원투까지. 훅에 right body 주시고 나오면서 원투. 자, 마지막에 그리고 마지막은 원투 up up body body로 가실 거예요. 원투 어퍼 어퍼 body body 가고 뒤로 빠지면서 원투까지. 네. 네, 빠르게 해볼게요. 원투 up up body body, 그 다음에 원투까지. 자리 바꿔서 여기서 갖고 다르게 해서 원투 up up body body, 그 다음에 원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